엄마 나이가 몇 개냐?
내가
못 탈래 먼저.
네, 저거 먼저 타고 싶어.
하늘 이거 많이 기다려야 되는데 괜찮아? 저거 타자. 뒤에는 못 타. 앞에 타야 돼.
시우 여기. 아니야, 엄마 여기 뒤에 있잖아. 앉아, 앉아, 앉아. 그래야지 너희가 앞에 보여.
아우 씨. 나 앉는 게 너무 아프다. 출발!
시우 안 무서워. 앞에 그래야지.
시우야 앞에 봐야지. <laughs> 이러고 이걸 무서워하면 어떡해.
어? 여기 봐봐, 여기 봐봐. 내 앞에 봐봐. 여기 뭐 있는지 봐봐. 뭐 있어?
미니 바이킹도 있고. 저거 범퍼카가 아니고 코인 오락기 이런 거구나. 범퍼카는 안에 있나? 안에 있네. 재밌어, 시우야?
재밌다, 나. 아, 재밌다.
재밌어?
<laughs> 흔들린다.
놀이터에 사람 없네.
그러게. 이제 맞을 시간이야. 저거 잠깐 코끼리는 줄 안 서도 된다.
코끼리 사람 없다.
코끼리 사자. 코끼리.
코끼리 아저씨는
이래가지고 코끼리 타볼래.
아,
코끼리도 타볼래.
아빠 흔들어 볼까? 놀이기구?
시우야.
아니, 흔들려서 저절로.
지진이다. 지진이다.
아빠, 그렇게 해줘요.
지진이다.
그럼 이거 움직여가지고 나 이거 떨어져 그러다가 아빠.
저기 오리보트도 있네. 저기 호수다, 호수다. 시우야. 호수 왼쪽에 오리보트도 있어.
여기 이쪽에, 이쪽, 이쪽.
팝콘 여기 있어. 여기도 사람 봤다.
이건 뭐야? 자동차다, 자동차. 이것도 사람 없네.
자동차. 시우야, 저 자동차도 있고 뭐 타고 싶어? 코끼리 탈래? 100이야. 둘이 같이 타도 되겠다. 저거는 100이야. 나 100.
이것도 타도 돼. 왼쪽에 기차.
자동차.
여기도 줄 별로 없다.
오빠, 나 여기 안 되겠네. 이거 너무
괜찮아.
이것도 너무.
이거 혼자 바이킹 타야겠는데? 얼음 같이 내려가면?
아, 저거 안 하는 것 같아.
저기 안에 있는 거야. 점핑스타.
저거 되게 재밌어요.
점핑스타. 정건전이 재밌어. 바이킹 이것도 조그만데?
110인데 시우는 탈 수 있어.
시우 탈 수 있네.
나도 이거 못 난 이거 못 탄다.
110이야.
난 근데 어른이랑 같이 타야겠는데, 그치, 엄마?
시우 뭐 타고 싶어?
재밌겠다, 이거. 나 범퍼카.
풍선이 좀 줄이긴 해.
풍선. 범퍼카 제일 마지막에 타자. 범퍼가 좀 길어.
아, 저게 범퍼카야? 저것도 범퍼 같은데? 저쪽이?
저거
아, 저게 범퍼카야? 끝! 재밌었어요?
아빠,
수요도 손 흔들어줘, 아빠.
나 무서워요.
내 버튼 누르면 올라간대. 소희 안녕. 안녕. 소희 안녕. 소희 안녕. 너 무서웠지?
나 하나도 안 무서운데?
하나도 안 무서웠어?
나 무서워.
무서워하는 것 같던데? 너 버튼 안 눌렀어? 이건 재밌었어? 어땠어?
재밌었어. 난 무서워.
재밌었어? 안녕. <laughs> 완전 무서워하는데?
오,
고개 좀 들어봐. 시우야! 무서워? 고개 들어, 고개.
씨, 오늘 재밌었어? 재밌었어?